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친절한 리뷰어 카인드스 김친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랜만에 아는 지인 댁에 왔으니까 지인분의 컬렉션 중 하나를 훔치는 거 아니고, 네, 당연히 양해를 구하고 촬영을 하고자 이렇게 리뷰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제품을 살펴볼 거예요. 아주 심플하지만 굉장히 독특하고 인상적인 그런 제품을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들 그 사이드쇼라는 해외의 스테츄 회사 아시나요? 그 회사에서 만든 굉장히 재밌는 아이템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스태츄는요, 네, 제게 아니기 때문에 조심히 옮겨서 짜잔! 지금 약간 혐오스러워서 저한테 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네, 일단 욕은 하지 마시고, 이 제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제품은 바로 사이드쇼 자체 컨텐츠인 죽음의 법정에서 모티브를 딴 바로 해골 사과라는 스태츄입니다. 사이드쇼가 자기 제품들, 이제 사이드쇼 자회사의 제품을 소개할 때 옆에 사과를 놓고 크기 비교를 하는데 아마 그 사과의 모티브를 따서 제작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정말 너무 이쁘다 생각하는 조형물 중 하나이고, 굉장히 독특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보고자 이렇게 빌려서 네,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크기는 굉장히 안증맞아요. 한 5cm에서 8cm? 그 정도 사이즈가 되고, 일단 전체적으로 폴리스톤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묵직한 크기를 보여줘요. 근데 역시나 유명 회사의 사이드쇼답게 네, 굉장히 징글징글한 표현이 인상적인데요. 이 사과의 그 속살, 약간 과실 부분에 그 썩어 문드러지는 표현과 그 다음에 그 사람의 해골과 인상적인 그 표정이 만나야지고 굉장히 독특한 아이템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심지어 뒤에 보시면 그 사과의 그 전체적인 빛깔 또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실 그 실제 사과 모습보다는 약간 그림에서 많이 그리는 그 사과 그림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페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굉장히 재밌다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사과 썩어 들어갈 때는 갈색 그 변하는 현상도 일어나 있고, 꼭다리는 이미 문드러져 있네요. 네, 그래서 이 재밌는 아이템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데, 와, 진짜 이 사이드쇼 제품은 너무 갖고 싶은 게 많은데 이런 짜잘한 재밌는 아이템에도 정말 미친 퀄리티를 보여준다는 게 엄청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쇼에서 그냥 발매한 게 아니고 할로윈데이 기념으로 발매를 했다고 해요. 물론 현재 사이드쇼 홈페이지에 판매를 하고 있나? 아, 현재는 품절이 돼서 네, 판매를 안 하고 있고, 제가 계속 혼자 무슨 정신 나간 사람처럼 뒤에다 대고 혼자 말 거는 게 아니고 뒤에 아는 지인분이 계세요. 물론 이제 방송에는 촬영을 안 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외조만 봐서 사인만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쁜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가지고 나왔고요.
지금 제가 이걸 리뷰를 해드렸는데 사실 원래 처음에 이걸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좀 특별한 걸 보여드리고자 먼저 그 제이나나 둠피스트를 보여드렸고 오늘은 그냥 가볍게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쁘죠? 집에 이런 거 딱 세워놓고 하면은 어머니도 좋아하시고 다들 좋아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네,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사이드쇼 해골 애플, 네, 죽음의 법정 버전을 보여드렸고요. 사이드쇼에는 이 외에도 정말 높은 퀄리티의 제품들도 많이 있고 정말 다양한 라인업이 있으니까 혹시나 이런 부류의 그 디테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사이드쇼 제품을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말도 굉장히 빠르고 텐션도 빠르고 오늘 기분도 좋고, 네, 가차가 정말 성공적이어서 매우 기분이 좋은 카인드네스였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지금 이 제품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자세한 정보는 영상 후반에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